경기도 구리시가 주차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불법 주차와 이중주차는 일상이 됐고, 좁은 골목길마다 차량과 주민이 뒤엉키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토평동 일대의 신도시 개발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앞으로의 교통 주차 문제는 더욱 심화될 전망인데요. 정주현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구리시의 주택가와 상가 골목은 매일같이 주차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퇴근 시간 이후엔 주차 자리를 찾기 위해 몇 바퀴씩 동네를 도는 것이 일상이 됐고, 이중주차와 불법주차로 골목 통행조차 어려운 상황이 곳곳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구리시 등록 차량은 약 십만 대이지만 공영주차장 수용 규모는 오천 대 수준, 전체 차량의 오 퍼센트 미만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노상 공영주차장을 도입했습니다. 이 차로 도로 중 한쪽 차선을 주차장으로 바꾸는 방식으로 인창동과 수택동, 교문동 등 상습 민원 지역 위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시의 총 토지 면적은 삼십삼 제곱킬로미터, 그러니까 서울 강남구의 절반도 안 되는 규모의 소도시기에 공간 자체가 협소한 특성상 노상 주차도 결국 한계에 다다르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노상 공영주차장에 대한 주민들 반응도 엇갈립니다. 그나마 주차할 수 있어 다행이라는 반응과 차선이 줄면서 더 막히고 긴급 차량이 지나가지 못할 뻔했다는 불만도 나옵니다. 최근 토평동 일대에 토평 이 신도시 개발이 검토되면서 구리 남부권의 교통, 주차 수요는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신도시 개발 전부터 생활 인프라에 대한 선제적 대응이 없다면 주차 대란은 이웃 도시까지 번지는 구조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단기 처방이 아닌 도시 구조를 바꾸는 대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서울경제TV 경기 정주현입니다.